섞어줘서 지금 무슨 말 했지? 하면서 마셔요.
짠.
내 신발 신는 거.
물고기요.
이건요.
자동차요.
네, 이건요.
우리 타줘요.
오리 맞아.
오리 타죠. 이거는.
나비요.
이거는.
비행기요.
네, 얘는요.
잠자리요.
네, 이건요.
나비요.
이건요.
자동차요.
네.
10만 하면 끝나요? 시! 이렇게 발라요.
얇게 펴 바르세요.
집을 만들고 싶은데 블록이 또 없어요, 블록이. <laughs> 피자, 피자. 이.
이. 넥타이 할 때 이.
있잖아, 넥타이 할 때 이, 그거. 그 장수풍 할 때 이, 전빈 할 때 이, 달팽이 할 때 이, 장수풍 할 때 이에.
싱싱한 브로콜리를 꺼내놓지. He says.
어? 우와, 멋지게 그렸네. 보자. 우와.
저 가래비가 지금 무슨 말했지? 그 봉우리 많은 그 아프리카 달팽이 두 마리, 세 마리가 있더래. 한 마리는 그 잠자고 있었어. 한 등만 보였어요. 마지막 달팽이는 꿈틀꿈틀 더듬이를 내밀고 갔어요. 토, 포, 후, 그, 구.
구.
트, 두,
두더지 할 때 두.
무, 부, 수, 부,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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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, 다, 추, 그, 수, 스, 코, 크,
주전자 할 때 주. 단추 할 때 스. 응.
토,
아파트 할 때
트, 포, 프, 리, 미, 비, 수, 수, 시, 이, 비, 지.
프. 시. 지.
붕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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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가. 미미망. 할머니.
사랑해.
서방 많이 만나고 싶어. 얘기하고 싶어. 서방, 나 많이 만나고 싶어. 엄마는 말이에요. 피자 만들어준다고 했다가 살쪄서 안 된다고 하고, 신나게 노는 게 좋다고 했다가 놀기만 한다고 혼내고요. 오늘은 모자 사준다고 해도 안 된다고요. 엄마 말은 믿을 수 없어요. 약속이 안 지킨 엄마는 신용이 없다고요. 참이랑 딸기랑 또 자두 있어요.